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경TV입니다. 자, 오늘은 소울나이츠라는 게임을 해볼 텐데요. 제가 좀 해봤어요. 어떤 게임이라는 캐릭터를 골라서 하는 건데, 이제 이 위에 돈이 있죠. 여기 이런 것을 해제해서 이렇게 할 수 있어요. 한번 시작해보죠. 저는 일단 기본 캐릭터니 제가 두 번 업그레이드 해봤거든요. 시작하겠습니다. 대충 무기를 얻어서 하는 거예요. 택배 왔습니다. 설명하세요. 이거 한번 열어볼까요? AK-47 출발! Let's go! 펫은 죽지 않습니다. 다시 시작하죠. 이렇게 대충 모험하는 판타지 게임이에요. 적을 만나면 따다다다. 이거 지금 위쪽에 HP와 방어 가든가 그런 거와 지금 mana가 있어요. mana는 이제 이거 구닥다리 권총 있잖아요. 이거는 mana가 0이라서 그거 안 다는데, 이제 이건 0 깨고, 이거 여기 보이죠? 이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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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이아몬드 돼 있, 파란 색깔 다이아몬드 돼 있고 0이라 돼 있는 거. 이게 mana를 채는 거예요. 0 깨면은 하나도 안 달죠? 하지만 보세요. 지금 이쪽 보세요. 뿅! 뿅! 하나씩 달죠. 그리고 이거 번개 모양은 스킬이 있어요. 보세요. 이걸 딱 누르면 양손잡이에요. 무기 바꾸면 끝나는 거네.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가까이 가면은 뭐, 이게 총 쏘잖아요. 멀리선. 가까이 가면 검을 써요. 이게 총 말고 검이랑 활 같은 것도 있거든요. 상자를 열다 보면 무기가. 그럼 시작해보죠. 저는 일단 구닥다리 권총으로 완성한다 라고 뜨거든요. 이러면 상자를 먹으면 돼요. 이 상자에선 보통 무기가 주로 안 나올걸요. 주로 뭐 가다 보면 방인데 그 방에서 이런 거 열면 다 서리 독수리인데 이걸, 자, 이것도 한 개죠. 이제 이런 거는 딱 총 뿌릴 수 있고요. 따다다다다다 이게 얼리는 거예요. 뭐 광선거가 뭐 근접무기 있으면은 탁 딱 딱 얼리고 가까이 가서 그거 총으로 쏘면 딱이, 아니 광선검이나 그럼 근접무기로 죽이는 게 딱이겠죠? 이제 여기도 보스 같은 게 있어요. 보스. 핫 보스 BOSS 하고 또 먹어주고. 자, 여기 왼쪽에 이거 파란 색깔 바람돌이 보이죠? 거기가 끝나는 곳이 포탈. 이렇게 쏘시, 톡 이렇게 얼리죠. 이건 얘들 구닥다리 권총으로 잡는다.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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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클래스, 나의 총잡이 실력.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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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이거 나중에 가면은 막 해골 같은 것도 나오던데.
한번 밑에 내려가 보죠. 일단 다 가봐야 돼요. 안 가고 싶으면 안 가도 되고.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보스를 잡으면은 그거 일정 확률로 황금 상자를 주는데 거기는 진짜 좋은 아이템이 나와요. 그러니까 보스를 잡는 게 더 좋겠죠? 이 녀석만 잡으면 되는 거다. 먹고 이게 여기 돈이 있어요. 이 돈으로는 뭘 할 수 있냐면 뭐 조각상에 저축할 수도 있고 막 상점에서 뭐 그런 거 살 수도 있고 아니면 용병을 그거 살 수도 있어요. 용병. 가다 보면 용병이 나오거든요. 이건 버프고요. 일단 보죠. 물약의 회복량이 증가합니다. 상자를 부술 때 물약이 떨어질 확률이 생깁니다. 탄 정확성과 치명타 확률이 증가합니다. 저는 이거 할게요. 저 이 게임은 어제 시작했어요. 자, 상점은 랜덤으로 HP 물약 아니면 그거 마나 물약 랜덤으로 나와요. 이제 설명은 대충 끝난 것 같네요. 이것이 나의 설명 중이다. 아, 이렇게 얼리고 이거 얼리고 잡는 게 낫겠다. 차라리 이렇게 딱, 딱, 딱. 이걸 안 얼려지냐? 아, 얘는 돌진해요. 얘 멧돼지는. 멧돼지. 냐미. 밑으로 가죠. 아, 네, 제가 말한 건 이런 상점입니다. 분열탄, 서리 독수리. 이거 한번 사볼까요? 이거는 두 개나 사용되네요. TV를 보다. 오, 이거 좋은데. 아, 이거 튕겨내는 거네요. 튠! 이런 빨간색을 누르면 다 터져요. 이건 서리 독수리로 딱 해주시고, 이것을 바로 뒤통수. 통수를 나와. 분열탄. 분열탄은 아끼죠. 따, 따, 뛰어. 뛰어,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완성하다. 아, 잠시만. 아, 이러면 나도 데미지. 근데 화염 데미지 같죠? 얘 가드도 있어요. 가드. 맞으면 이게 하나씩 나는데 자동으로 채워져요. 걱정 마세요. 밑에도 한번 가볼까? 아, 이거 조각상이 현금하는 거고요. 현금하면 뭐 별거 없어요. 그냥 현금하는 거예요. 자, 뿔딸 타고 가죠. 조각상이 기도를 하면 랜덤, 아, 뭐야. 이것도. 이전에 이제 캐릭터를 먼저 해제해야 됩니다. 아, 저렇게 돼 있으니까 중간 보스예요. 근데 저도 잘 해본지 몰라서 중간 보스인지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마도 중간 보스일걸요? 아, 그냥 이걸로 끝내버려야. 뭐야, 나도 걸었어.
자, 먹어주고 옆으로 가죠. 톡 해주시고 딱 따다다다다다다 가까이 가서 검공격. 가까이 가서 검공격 하는 게 차라리 낫겠네. 검공격. 어, 뭐야? 아, 이렇게 나올 때도 있네. 불꽃 독수리. 이제 공격력을 좀 보죠. 가까이 가면 공격력이 나와요. 4 1. 둘 다 똑같은데? 둘 다 똑같은데? 하지만 이게 더 간지나기 때문에 이걸 사요. 뭐야? 오, 이거 좋은데요? 가죠. 안 가본 데가 한 곳 있죠? 자, 여기 들어가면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이것이 기관총 맞이라 비명탄도 쏴주고. 누가 남았느냐? 완성하다가 안 뜨면 누가 남아있는 거예요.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분열, 분열탄, 분열탄. 이건 데미지가 높은데 공격이 좀 느리네요. 자, 한 명 더 남았네. 이거는 얘로 없애죠. 오, 감히 튀어? 감히 튀어? 내 앞에? 왜 이렇게 많아, 이들이? 따다다다. 이게 그거 효과 중에 이제 포탈에 들어가면 효과를 주잖아요. 그거 중에 막 적을 죽이면 일정 확률로 막 마나를 줍니다. 그런 것도 있어요. 자, 모든 방을 가봤죠? 자, 이제 빨리 진행합시다. 아, 이게 등 뒤로 매지네. 아, 그래서 최대 두 개가 최대구나. 자, 아마 버프를 선택하죠. 치명타란 탄도가 적을 뚫게 됩니다. 실당 8일도 충격 하나가 면역 한점 전등상해. 저 이거 하겠습니다. 1-4. 뭐 써볼까? 이건 좀 비싸니까 이걸로 하죠. 이제 이게 마나가 없으면 가까이 가면 근접 공격을 해야 돼요. 하지만은 그거 막 공속이 빠르거나 막 공격력이 센 애들은 근접 공격하면 큰일 나겠죠? 띵띵띵띵띵. 아, 죽이면 또 죽네. 땅. 데미지를 아까 있을 마침 필요했는데. 일정 아니네요. 함정. 이게 함정이라는 건데 이렇게 가시가 나와요. 저도 맞고 적침도 맞아요.
아, 아프다. 아파! 아파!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다가, 다가. 아, 얘는 진짜, 얘가 제일 세요. 얘가 제일 세. 얘가 제일 세. 하지만 이렇게 밀어주면은 가시를 놨죠? 상자가, 야, 왜 상자가 저기 있냐? 오, 살았다. 아, 잠시만, 내가 안 가본 거 가봐야지. 이렇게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가지고. 과연! 체력 물량, 오케이. 한번 넣을까? 18원. 자, 빨리 가도록 하죠. 오, 깜짝이야. 난 에너지를 모아주세요. 대부분의 무기는 에너지 소모하죠. 물고기 레이저 같은 것도 있어요. 얘도 이제 제가 사야 되죠. 하다타타타. 아씨! 아파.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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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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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빠 말고 아파. 오, 펜지 죽였다. 냠냠. 자, 빨리 클리어 하도록 하죠, 이번. 문 열다. 제 독을 쏘는 애들도 있어요. 다 맞아, 다 맞아, 다 맞아. 아, 좀 골치 아픈데. 땅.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쟤는 HP가 좀 그거 탱커예요. 아, 또 나왔어. 아. 이 녀석이 감히 날 때려. 땅, 땅, 땅. 밑에도 있네. 다 죽어버려. 뭔가 마족 같다. 마족으로 태어나서 이런 일은 처음이야. 자, 먹어주고. 여기 아까 전에 깼죠, 제가? 이게 또 나와. 이제 이건 잘 피해주면 되죠. 금방 뒤졌네요. 그래. 저거. 이렇게 지금 오른쪽에 저거 분홍 색깔 가는 데 있는 거 보이죠? 저게 보스입니다. TV를 본다. 좀 센 무기를 사둬야 하는데. 아, 왜 이거 사겠습니다. 이걸로 해주고. 이랬다 가자. 이건 3개 들고 이건 2개 드네요. 비싸네요. 이거는 이렇게 힘을 줘서 한조 니우로 와가 태교 크라이.
이거 아닌데. 내가 원하는 건 이거예요. 제가 원하는 건 이것입니다. 이게 마나도 적고 이게 뭔가 좀 공속이 빨라서 가죠. 쟤네요, 쟤. 만다라 마코. 이게 뒤에 손은 안 맞아요. 저거 위에 있는 게 보스 HP예요. 이렇게 여기 다 맞아주죠. 여기 다 맞아줘요. 이건 좀 피해주고. 아. 이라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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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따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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